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속보입니다. 지금 속보입니다. 콜롬비아의 유력 대선주자 미겔 우리베가 총격에 피습당했습니다. 생명이 위중합니다. 생명이 위중합니다. 지금 유세를 하는 도중 괴한의 피습을 받았고 생명이 위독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말이죠. 트럼프도 피습을 받았다 간신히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콜롬비아에서도 보수 야당의 유력 대선주자인 미겔 우리베 상원의원이 유세 도중 총격을 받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콜롬비아 정부는 이번 사건을 강력히 규탄하면서 배후에 대한 전면 수사를 관계당국이 지시했습니다. 오늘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겔 우리베 민주중심당 상원의원은 수도 보고타의 폰티본 지역 공원에서 열린 대중 유세 도중 뒤편에서 무장괴한에게 총격을 받았습니다. 당시 상황은 현지 SNS에 영상으로 퍼졌으며 머리에 피를 흘리는 인물이 우리베로 확인됐습니다. 우리베는 콜롬비아 보수 성향 정당인 민주중심당 소속으로 이 정당은 알바로 우리베 전 대통령이 창립한 정당입니다. 미겔 우리베와 알바로 우리베는 이름은 같지만 혈연관계는 없습니다. 마리아 클라우디오 타라소나 씨는 남편 우리베 의원의 SNS 계정을 통해서 지금 남편의 생명을 걸고 싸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즉 생명이 지금 위급하다는 것입니다. 페드로 산체스 콜롬비아 국방부 장관은 한 명의 용의자가 체포됐다면서 공범 여부를 포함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산체스 장관은 현재 병원을 찾아 부상 상황을 직접 확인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정부는 정보 제공자에게 약 73만 달러, 10억 1,700만 원의 보상금을 내걸었습니다. 대통령실은 성명을 통해서 이번 폭력 행위를 단호히 규탄하며 모든 진상을 철저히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스타보 페트로 콜롬비아 대통령은 X를 통해서 이 고통을 어떻게 덜어줘야 할지 모르겠다. 이는 어머니를 잃은 자의 고통이자 조국을 잃은 고통이라면서 유가족에게 위로를 전했습니다. 페트로 대통령은 이날 밤 연설에서도 체포된 인물은 미성년자였으며 수사는 이 공격을 지시한 자를 밝히는 데 집중할 것이라면서 보안 경계 실패 여부에 대해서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코 루비오 미국 국무부 장관도 성명을 통해서 미국은 이번 암살 시도에 대해서 가능한 가장 강력한 표현으로 규탄한다면서 페드로 대통령의 자극적인 발언이 이런 폭력을 낳았다고 본다고 비판했습니다.
우리베는 아직 민주중심당 공식 대선 후보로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유력 후보군으로 꼽혀왔습니다. 그는 보고타 출신으로 아버지는 사업가이자 노동운동가였으며 어머니는 기자였던 디아나 트로바이로 1990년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르가 이끄는 무장 조직에 납치됐다가 1991년 구출작전 도중 사망한 적이 있습니다. 콜롬비아는 수십 년간 좌파 반군과 우익 민병대, 범죄 조직이 정부와 대립하는 무장 갈등을 겪고 있는데요. 선거 시기 정치인에 대한 공격도 빈번하게 발생해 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콜롬비아 유력 대선 주자가 총격에 지금 피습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생명이 지금 위급합니다. 미겔 우리베 콜롬비아 유력 대선 주자가 총격에 피습을 받고 생명이 위태롭습니다. 자, 콜롬비아 보수 야당의 유력 대선 주자인 미겔 우리베 상원의원입니다. 현직 상원의원입니다. 유세 도중 총격을 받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콜롬비아 정부는 이번 사건을 강력히 규탄한다면서 배후에 대한 전면 수사를 관계 당국에 지시했습니다. 오늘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겔 우리베 민주중심당 상원의원은 수도 보고타의 폰티본 지역 공원에서 열린 대중 유세 도중 뒤편에서 무장괴한에게 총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상황은 현지 SNS의 영상으로 퍼졌으며 머리에 피를 흘리는 인물이 우리베로 확인됐습니다. 머리를 지금 맞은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베는 콜롬비아 보수 성향 정당인 민주중심당 소속으로 보수 성향 정당입니다. 이 정당은 알바로 우리베 전 대통령이 창립한 정당인데요. 미겔 우리베와 알바로 우리베는 이름만 같이 혈연관계는 없습니다. 자, 마리아 클라우디아 타라소나 씨는 남편 우리베 의원의 SNS 계정을 통해서 지금 남편은 생명을 걸고 싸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생명이 위급하다는 것이죠. 페드로 산체스 콜롬비아 국방부 장관은 한 명의 용의자가 체포됐다고 밝혔는데요. 공범 여부를 포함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산체스 장관은 현재 병원을 찾아서 부상 상황을 직접 확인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정부는 정보 제공자에게 약 73만 달러, 우리 돈으로 10억 1,700만 원의 엄청난 보상금을 내걸었습니다. 대통령실은 성명을 통해서 이번 폭력 행위를 단호히 규탄한다면서 모든 진상을 철저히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스타보 페드로 콜롬비아 대통령은 트위터, 옛날에 X, 지금의 X, 옛날에 트위터를 통해서 이 고통을 어떻게 덜어줘야 할지 모르겠다. 이는 어머니를 잃은 자의 고통이자 조국을 잃은 고통이라면서 유가족에게 위로를 보냈습니다. 페드로 대통령은 이날 밤 연설에서도 체포된 인물은 미성년자인데 그 배후를 철저히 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안 경계 실패 여부에 대해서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대선 유력자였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연설을 하는 도중이었거든요. 일종의 유세 도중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안 경계가 왜 실패를 한 것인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인지에 대해서도 지금 밝히겠다는 것입니다. 마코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은 성명을 통해서 미국은 이번 암살 시도에 대해 가능한 가장 강력한 표현으로 규탄한다.
이번 암살 시도를 가장 강력한 지금 표현으로 규탄한다. 그러면서도 페드로 대통령의 자극적인 발언이 이런 폭력을 낳았다. 페트로 대통령, 지금 현직 대통령을 말하는 겁니다. 페트로 대통령의 자극적인 발언이 이런 폭력을 낳았다고 또 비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페트로 현직 대통령이 지금 우파가 당했잖아요. 우베 미게로가 지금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현직 대통령이 지금 좌파 성향이고, 그래서 우리베 지금 이 지금 피격을 당한 유력 대선 주자에 대해서 뭔가 공격적인 그런 발언을 시사한 것이 아닌지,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말입니다. 자, 다시 한번요. 루비오 미국 국무부 장관도 성명을 통해서 미군 이번 암살 시도에 대해 가능한 가장 강력한 표현으로 규탄한다. 페트로 대통령의, 지금 현직 대통령의 자극적인 발언이 이런 폭력을 낳았다고 본다. 네, 이거는 뭔가 미국이 지금 페트로 대통령에게 경고를 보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유력한 대선 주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현직 대통령이 뭔가 암수를 쓴 것이 아닌가라는 지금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런 어떤 의도가 여기 숨어 있다. 자, 우리베는 말이죠. 지금 민주중심당의 가장 강력한 공식 대선 후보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한 사람의 대선 후보가 정해진 건 아니랍니다. 하지만 가장 강력한 우파 대선 후보고요. 이 우리베는 보고타 출신인데 아버지는 사업가이자 노동운동가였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베의 어머니는 기자였던 디아나 트로바이로, 이게 자기 엄마라는 겁니다. 근데 이 엄마는 1990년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르가 이끄는 무장조직에 납치됐다가 1991년 구출 작전 도중 사망했다. 야, 그러니까 이 우리베의 엄마는 기자였는데 1991년 무장조직에 납치돼서 결국 작전해가지고 구출 도중 사망했다. 어머니를 그러니까 무장조직에 잃은 거네요, 결과적으로는. 자, 그러니까 우리베라는 사람은 자기 엄마가 그 무장조직에 납치됐다가 구출 도중 사망하는 그런 슬픔을 겪었네요. 아버지는 노동운동가였고요. 예, 그런 사람입니다. 자, 콜롬비아는 이 반군, 그 다음에 우익 민병대, 좌파 반군, 범죄 조직, 또 뭐 정부 이렇게 대립하는 아주 그런 무장 갈등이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어쨌든 간에 우파의 유력한 대선 후보가 지금 총격을 받아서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지금 페트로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미국은 의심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가장 강력한 경고를 지금 보내고 있는데요. 자, 콜롬비아, 전 세계적으로 말이죠. 이 정치인에 대한 테러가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치인에 대한 테러가 하루도리로 벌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좌파 우파의 격렬한 어떤 이 투쟁이 벌어지면서 이런 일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도 이제 방탄복을 입고 뭐 방탄 유리를 하고 막 그랬는데 아마 이 좌파 우파의 어떤 이 격한 이런 어떤 대립 이런 것 속에서 조금 위기를 느꼈던 것 같긴 한데요. 하지만 그에 비해서 김문수는 나를 쏠 테면 쏴라 라고 하면서 나는 방탄조끼도 방탄유리도 필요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글쎄요, 대한민국도 이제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강신업입니다.